워치만니 책을 읽어드립니다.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음 제십육 장 구원은 영원한 것이다. 적극적인 이유 두 번째. 앞 메시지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루신 몇 가지 일을 보았다. 우리가 구원받을 때 하나님은 그분의 성령을 인으로서 우리에게 주셨다. 이것은 단지 성령이 우리에게 인을 치셨다는 뜻이 아니라 성령 자체가 우리 몸에서 인이요, 성령 자체가 우리 몸에서 하나님의 인이라는 뜻이다. 이 인침은 구속의 날까지 계속 남아있게 된다. 그러므로 구원을 잃어버리는 그리스도인은 하나도 없다. 이 메시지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단지 우리에게 인으로서 주신 것만이 아니라 또한 우리가 필히 얻게 될 영원한 기업의 보증으로 주셨다는 것을 보기로 하자. 성령은 우리가 얻을 기업의 보증이다. 여기서 우리는 성령이 우리 몸에서 두 방면을 갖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다. 한 면으로 성령은 우리 몸에서 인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다는 것을 증명하고, 다른 면으로 성령은 우리 몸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것을 반드시 보증해 주신다는 것이다. 당신은 이 두 방면의 차이점을 아는가? 한 면으로 하나님으로 하여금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을 아시게 하고, 다른 면으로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을 알게 한다. 우리는 이미 성령의 인치심을 보았으므로 오늘은 성령의 보증에 대해 보겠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사 절을 읽어보자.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우리가 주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은 하늘에 쇠하지 아니할 기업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변개치 않으실 것을 어떻게 아는가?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필히 주실 것임을 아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증으로 혹은 확증으로 주셨기 때문이다.
보증이라는 단어는 원문에서 상업에서의 계약금과 동등하다. 본래 당신이 그에게 이만 원을 주어야 하는데 먼저 그에게 이백, 이백 원을 계약금으로 주는 것이다. 오늘 계약금을 조금 주었다는 것은 장래 더 큰 액수의 돈을 주겠다는 것이다. 장사할 때 당신은 계약금을 주어본 적이 없는가? 세를 얻을 때에 당신은 계약금이라는 것을 지불해 본 적이 없는가? 한 달에 집 주인에게 삼십 원을 주어야 하는데 먼저 오 원을 주고서 집을 정해놓는 것이다. 당신이 집 주인에게 오 원을 줄 때 거기에는 나머지 이십오 원을 반드시 주겠다는 뜻이 들어있다. 하나님은 하늘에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당신에게 주겠다고 하셨다. 당신은 장차 이것을 잃어버리지 않고 얻게 되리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이는 성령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이다. 성령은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전당물이자 약조금이며 보증과 계약금이다. 하나님이 먼저 당신에게 성령을 주셨다는 것은 장래 하늘의 모든 기업도 반드시 당신에게 주신다는 뜻이다. 친구여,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다. 만일 한 사람이 주 예수를 믿고 나서 그의 구원을 잃는다면 그는 하나님의 약조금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가령 내가 집 한 채를 남에게 내어주고 매달 오십 원의 월세를 받는다고 하자. 그런데 원 형제가 와서 세를 얻기 위해 먼저 오 원을 내고 사십오 원의 차액은 나중에 꼭 주겠다고 했다. 만일 때가 되었는데도 그가 사십오 원을 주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는가? 그가 계약금으로 낸 오 원은 내 것이 된다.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 편에서는 불가능한 일이다. 왜냐하면 첫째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실패할 수 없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약금을 주지 않으셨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필히 이루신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보증이나 계약금이 없이 우리에게 장래 기업을 주시겠다고 말씀만 하셨다 해도 그분은 분명 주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머릿속이 율법의 사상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보증으로 성령을 주셨다.
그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이미 계약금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한 것이다. 그런데 그분이 우리에게 기업을 주시지 않는단 말인가? 구약에 한 가지 아름다운 일이 있다. 창세기 이십사 장에서 아브라함은 그의 늙은 종을 보내어 이삭을 위해 아내를 구하게 하였다. 이 종은 많은 재물과 아브라함 집에 많은 보배로운 것들을 가지고 갔다. 그가 리브가를 찾고 리브가가 이삭에게 시집 가겠다고 응한 후에 그는 많은 것들을 리브가에게 정혼의 예물로 주었다. 늙은 종이 리브가에게 이 많은 선물을 준 것은 한면으로 리브가의 코와 손가락과 머리와 목과 손을 장식으로 가득하게 하였다. 그러나 다른 면에서 늙은 종이 리브가에게 준 것은 단지 작은 증표로서 결국 이삭의 모든 소유가 그녀의 것이 되리라는 것을 가리켰다. 구원받은 후 우리는 믿음이 적어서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뜻이 없으시거나 구원이 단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장난감이어서 몇 년이나 몇십 년이 지난 후에 그것을 잃어버려 구원받지 못하게 되면 어떻게 하느냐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의심이 생길까봐 성령을 우리 안에 보증으로 주심으로 꼭 우리에게 유업을 주시겠다는 것을 확실히 하셨다. 친구여, 당신 속에 성령이 내주하시는 것을 볼 때 당신은 장래 필히 영원한 기업을 얻게 될 것임을 알 것이다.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시지 않는다면 오늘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단 말인가? 만일 장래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시지 않는다면 성령의 보증은 아무 의미가 없게 된다. 성령의 보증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다면 우리의 구원도 역시 잃어버리지 않게 된다. 성령이 우리에게 있는 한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이다. 성경은 구속의 날까지 그분이 우리 몸에 계속 계실 것이라고 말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장래의 기업을 얻을 수 있다고 확신 있게 말할 수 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 예수님에게 주신 선물이다. 일곱 번째로 우리가 얻은 구원을 잃지 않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 성경에는 주 예수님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와 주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세 방면, 곧 하나님과 주 예수와 죄인인 우리와의 관계를 분명히 보지 못한 고로 마음속으로 그들의 구원을 잃지 않을까를 염려한다. 그러나 성경에는 우리 그리스도인, 곧 구원받은 죄인들인 하나님께서 주 예수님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기묘한 말씀이 있다. 여기서 당신은 아버지와 아들을 보고 아버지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주 예수님에게 선물로 주신 것을 본다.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 예수님에게 주셨다면 우리가 구원을 잃을 가능성이 있겠는가? 한번 생각해보라. 이것을 우리는 두 방면에서 보아야 한다. 한 면으로 만일 우리가 멸망하여 구원을 잃어버린다면, 즉 우리의 구원이 영구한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우리를 주 예수에게 주셨다는 것은 농담에 지나지 않는다. 이것은 마치 어머니가 자기 아들에게 비눗방울을 준 것과 같다. 당신은 비눗방울을 불어본 적이 있는가? 대롱을 비눗물에 살짝 담가서 불면 비눗방울이 생기게 된다. 그러나 그것은 이 분 후면 사라지게 된다. 그러나 당신 아들은 그것을 공으로 생각하고 아주 재미있어하며 좋아한다. 그러나 그 애는 그것이 잠시 후면 없어질 것임을 모른다. 만일 하나님께서 전지하신 분이 아니라면 우리가 받은 구원이 잠시적인 것인지 영구한 것인지를 모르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침륜할 가능성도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으로서 우리가 영구적으로 구원을 받을지 아니면 잠시적으로 구원을 받을지를 아신다. 만일 하나님께서 전지하신 분이 아니라면 그분이 비눗방울을 주듯이 우리를 주 예수님에게 주셨다는 말이 가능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전지하시다면 삼, 사, 오 년 후에 방울이 터지게 될 것을 아실 것이다. 그렇다면 그분은 주 예수님에게 선물을 주신 것이 아니라 공기를 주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행사 또한 영원하다. 만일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선물로 주 예수님에게 주셨다면 그분은 단지 호의의 증표로 주신 것이 아니다. 두 번째 방면에서 이렇게 될 때에는 주 예수님에게도 문제가 생긴다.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 예수님에게 주셨는데 삼, 사, 오 년이 지난 후 우리가 멸망하고 구원을 잃어버린다면 우리 편에서 볼 때에는 일종의 잃어버린 바 된 것이나 이것이 누구의 책임이겠는가? 한 면에서는 하나님이 형편없는 것을 주신 것을 나무라야 하고 다른 면에서는 주 예수님이 보호받지 못하신 것을 나무라야 한다. 많은 때 사람들이 나에게 좋은 것을 선물한다. 그런데 나는 밖으로 외출할 때마다 그것을 잃어버리거나 망가뜨려 놓는다. 이때 나는 다른 사람이 내게 좋지 않은 것을 선물한 것을 나무라고 또 내 자신이 조심하지 않고 잘 간수하지 못한 것을 나무란다. 하나님이 주 예수님에게 한 무리를 주셨는데 어느 날 이들을 잃어버렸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는가? 우리는 하나님이 헛된 호의를 베푼 것만 나무랄 것이 아니라 더욱 주 예수님에게 하나님이 주신 사람들을 보호할 능력이 없음을 나무라야 할 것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에서 주 예수님은 아버지에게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모든 그리스도인, 모든 구원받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주 예수님에게 상급으로 주신 것을 알 수 있다. 구 절 내가 저희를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주 예수님은 세상 사람을 위해 기도하신 것이 아니다. 그분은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로서이다 라고 하셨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주 예수님에게 주신 선물이다. 또 십이 절을 보자. 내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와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치 않고 오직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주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자들을 모두 지키셨다고 기도하셨다. 오직 한 사람, 멸망의 자식인 유다만이 제외되었다. 유다는 전혀 믿지 않은 사람이었다. 처음부터 그는 원수의 자식이었고 구원받지 않았다. 주 예수님은 유다를 제외하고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주신 사람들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았다고 하셨다. 친구여, 한 여자가 시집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미 당신을 주 예수님에게 주셨고 주 예수님에게 당신을 보내셨음을 알아야 한다. 우리가 구원받을 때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주 예수님에게 주셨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분이 주 예수님에게 주신 모든 사람, 즉 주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을 보호하신다. 주 예수님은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와 지키었나이다 라고 하셨다. 그런데 어떻게 구원을 잃어버리는 그리스도인이 있을 수 있겠는가? 하나님께서 당신을 주 예수님에게 주신 후에 구원이 사라질 수 있단 말인가? 성경은 하나님께서 주 예수님에게 주신 사람 중에 멸망한 자가 하나도 없다고 말한다. 하나님께서 우리 많은 사람들을 주 예수님에게 주신 후 우리가 악함으로 삼, 사, 오 년이 지난 후 우리를 멸망시키실 수 있겠는지 한번 생각해보라. 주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들어보자. 육 장 삼십칠 절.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당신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가? 당신은 어떻게 해서 주 예수님 앞으로 오게 되었는가? 당신이 주 예수님 앞에 나와서 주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주 예수님에게 주셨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바꾸어 말하면 내게 온 자는 다 아버지께서 주신 자라는 뜻이다. 당신이 주 예수님 앞에 나와 그분을 주로 영접하고 그분의 구속 역사를 믿고 의지하며 그분의 부활이 당신의 의롭다 하심의 확증임을 믿을 수 있게 된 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당신을 주 예수님에게 주셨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당신을 주 예수님에게 주셨기 때문에 당신이 이 땅 위에서 주 예수님을 믿고 그분 앞으로 나올 수 있게 된 것이다. 하나님이 그분 편에서 당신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당신은 당신 편에서 주 예수님에게 나아올 수 있었던 것이다. 같은 구절 다음 부분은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고 말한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주 예수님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잃을 길이 없다. 이뿐 아니라 성경에 또 한 곳은 이렇게 말한다. 저희를 주신 내 아버지. 누가 주 예수님의 양들인가? 바로 우리들이다. 요한복음에서 수차례 우리를 하나님께서 주 예수님에게 주신 은사라고 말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헛된 호의로 주실 수 없다. 하나님은 우리를 주 예수님에게 주신다고 하고서 없던 일로 할 수 없다. 주 예수님도 우리를 받으신 후에 버리실 수 없다. 당신은 결코 구원을 작은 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 당신은 결코 당신이 어떻게 행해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지 말아야 한다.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본래 나 니토생은 구원받기를 원치 않았으며 그분을 거절하고 반대했던 사람이었다. 그러나 어찌된 일인지 모르나 하나님은 나를 이끄시어 내가 알지도 못한 말씀을 영접하게 하셨다. 하나님은 나를 주 예수님에게 선물하셨다. 일단 이렇게 내어줌으로써 나는 도망갈 길이 없게 되었다. 하나님에 의해 주님께 주어지자 나는 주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이 되었다. 그날 이후로 나는 주님 손에 있게 되었다. 당신이 하나님께서 내어주신 사람이고 주 예수님이 받으신 사람일진데 이러한 관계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만일 당신이 스스로 뭔가를 하고 노력하고 분투해서 구원을 얻었다면 당신이 조심하지 않고 주의하지 않을 때 실패하게 된다. 그러나 당신을 주 예수님께 주시어 구원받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한다.
썩 적합하지는 않지만 하나의 예를 들겠다. 최근 사천이라는 곳에 기근이 아주 심했다. 많은 보도를 읽어볼 때 거기서는 말도 할 줄 모르는 두 살밖에 안 된 아이까지도 조그만 손을 내밀어 길가에서 구걸한다고 했다. 이런 아이들은 길가에서 먹을 것과 입을 것을 구걸하여 생활을 유지해야 했으며 그들 자신에게는 아무런 방법도 없었다. 만일 여기에 돈이 있고 집에 먹을 것과 입을 것이 풍부한 한 사람이 있다 하자. 만일 내가 그 아이를 안고 가서 그 부자에게 주었다면 물질적인 생활에 있어서 그 아이는 구원을 받았다고 말할 수 있다. 일단 내가 주었다면 그는 구원을 받은 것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본래 우리는 죄 가운데서 죽고 멸망할 죄인이었으나 하나님이 우리를 주 예수님에게 주실 때 우리는 곧 구원을 받게 되었다. 구원받는 것은 곧 내가 하나님에 의해 보내어진 것이다. 내가 아직 죄 가운데 죽어 있을 때, 심판 아래서 형벌을 기다리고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선물하심으로써 나는 구원을 받았다. 이것은 우리 자신과 아무 상관이 없다. 주님이 당신을 받은 이상 그분은 당신을 버리실 수 없다. 본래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없이 잃어버린 바 된 당신을 하나님이 주 예수님에게 주셨고 주 예수님이 당신을 받으셨다면 어찌 당신이 잃어버린 바 될 수 있겠는가? 그렇게 될 수는 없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당신을 보내어 주셨고 주 예수님은 이미 당신을 받으셨다. 주 예수님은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한다고 하셨다. 그러므로 당신은 침륜할 길이 없다. 침륜하는 사람은 시작이 없고 끝도 없는 사람이어야 한다. 하나님은 이제 당신을 내어주셨고 주 예수님은 이미 받으셨는데 당신이 어찌 침륜할 수 있단 말인가? 만일 침륜한다면 그것은 기적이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께 이렇게 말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죄 가운데 사는 죄인입니다. 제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구원받을 생각도 없었지만 당신이 저를 내어주셨고 주 예수님은 저를 받으셨습니다. 저는 당신에 의해 내어준 바 되었고 그분에 의해 받은 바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구원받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주 예수님은 그분에게 오는 자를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한다고 하셨다. 결코라는 말은 원문에서 매우 강한 말씀으로서 어쨌든 어찌하든지라는 뜻이다. 본래 결코라는 단어에 강한 뜻이 들어있지만 이것은 우리에게 너무 익숙한 단어이기 때문에 그리 중요하게 보이지 않는다. 이 말씀의 뜻은 어쨌든 어찌하든지 결코 당신을 내어 쫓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분이 내어 쫓는 그리스도인은 하나도 없다. 당신이 구원받은 것이 주 예수님으로 인한 것이든 당신의 구원을 계속 유지하는 것 또한 주 예수님으로 인한 것이다. 만일 당신이 당신의 구원은 주 예수로 인한 것이나 구원을 지키는 것은 당신 자신으로 인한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당신의 구원은 하루도 보장할 수 없다. 나는 내가 사람을 한쪽에 제쳐놓고 사람을 경시한다는 것을 인정한다. 나는 구주를 높이고 모든 것을 그분이 하신다고 말한다. 이것은 은사요 선물이므로 결코 당신은 버림바 되지 않는다. 아멘.